안녕하세요. 그믐달 정보상입니다. 게임이 업데이트 되다 보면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나오는데, 특히 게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업데이트가 많아지다 보니 옛날 옷에서 우연치 않게 돈을 발견하는 거 마냥 이런 게 있었어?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컨텐츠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검은 사막도 9년이나 된 게임이다 보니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있기는 하지만 유저들이 잘 이용하지 않는 컨텐츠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말도 이렇게 많은데 말을 이용한 경주 같은 컨텐츠는 없나? 라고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바로바로 그믐달 그랑프리 컨텐츠 메뉴에서 생활 항목에 들어가시면 그믐달 그랑프리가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언제 어디서든지 말 경주 컨텐츠인 그믐달 그랑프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말을 이용한 경주라니 완전 두근거리지 않나요? 백문이 불여일견, 어떤 컨텐츠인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matching on. 시간이 좀 걸리네요. 솔라레도 바로 안 잡히니까 조금 기다려보죠.
A few moments later.
사람이 없나? 어쩔 수 없군. 같이 할 사람을 채팅으로 한번 구해봐야겠습니다.
같이 그믐달 그랑프리 한 판만 해주실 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자, 어렵게 유저분들을 구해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 소감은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조작 방법은 일반 말과 똑같고 계속 달리다 보면 5단계로 가속을 하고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Q를 누르면 순간가속, 이 6개의 칸 개수마다 드리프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래 하늘색 게이지가 다 차면 F를 눌러서 부스터를 사용하니 약간 카트라이더 같은 느낌? 의외로 재밌음에도 불구하고 유저들이 왜 안 할까요? 일단 보상이 너무 안 좋습니다. 보상으로 등수에 따라 트로피랑 주화를 주는데, 트로피를 모아가면 조련에 관련된 버프를 주는 가구로 바꿀 수 있고, 주화로는 각종 재료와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재료들이 거래소에서 못 구하는 것도 아니고 마구는 그랑프리 경주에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 굳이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돌꼬리 정식이나 강정제 같은 아이템들도 이벤트로 많이 뿌리다 보니 해야 될 이유가 그렇게까지 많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지루합니다. 뭔가 아이템 같은 게 있었으면 좀 더 재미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달리다가 게이지 차면 순간가속, 달리다가 게이지 차면 다시 순간가속, 이거 무한반복이거든요. 차라리 옛날에 승마게임으로 유명했던 엘리샤처럼 중간중간에 뛰어넘을 수 있는 장애물 같은 걸 배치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심지어 경주용 말은 따로 사야 하는데 가격이 3천만 원이라서 하고 싶다가도 가격 보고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보상으로 몽상의 깃털이라도 넣으면 인기가 참 많을 텐데 아쉬운 컨텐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검은 사막에는 수많은 PVP 컨텐츠가 있습니다. 거점전, 솔라레, 붉은 전장 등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는데 그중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도 모르는 개인 결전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메뉴에서 전쟁 항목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개인 결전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언제 어디서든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개인 결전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던파 결투장의 대장전 같은 느낌입니다. 10명의 인원이 5대5로 팀을 나누어 진행하는 방식인데 공방합이 제일 높은 2명이 각각의 팀의 대장이 되어 최대 3번의 라운드를 진행하게 됩니다. 진행 방식은 말 그대로 던파 결투장의 대장전이랑 비슷한 규칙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해당 팀의 대장이 팀원이 나갈 순서를 정할 수 있다는 것과 도핑에 제한이 없고 공방 보장이 없다는 게 다른 점 중 하나입니다. 한 팀의 인원들이 모두 죽으면 해당 라운드를 승리하며 총 2라운드를 승리해야 최종 승리를 하게 됩니다. 만약 1대1 동점 상황이 된다면 3라운드로 진입하는데요. 3라운드는 모든 인원이 참가하는 5대5 총력전으로 해당 라운드를 이긴 팀이 최종적으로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승리하면 보상이 금괴 두 개? 20만원이나? <laughs> 자, 보상만 봐도 왜 안 하는지 감이 오시죠? 보상도 보상이지만 안 하는 이유를 몇 개 꼽아보자면 먼저 제일 심각한 거, 로딩이 너무 많습니다. 한 게임에 적어도 5번 이상의 로딩을 봐야 하는데 흐름이 조금 끊기는 듯한 기분이 조금 있습니다. 또 싸우는 사람이 바뀔 때 위치렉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버그가 걸려서 자동으로 패배하는 경우까지. 총평을 해보자면 다른 PVP 컨텐츠들이랑 좀 짬뽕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1, 2라운드는 1대1 결투가 생각나고 3라운드는 솔라레가 생각나는, 사실 검은 사막에 개인 결전 말고 다양한 PVP가 있긴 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몇 개를 좀 쳐내서 솔라레 시스템에 좀 넣어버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수의 싸움에 좋은 클래스가 있고 다수의 싸움에 좋은 클래스가 있으니 솔라레에 1대1, 3대3, 5대5 같은 많은 버전이 생기면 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큰 범선 배들을 보면 배에 스탯을 올려주는 각종 장비가 있는데요. 대포, 도 등등 다양한 장비가 나룻배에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다양한 아이템이 있지만 그중 토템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배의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토템은 성장을 할 수 있는데요. 인벤토리를 열면 이렇게 바다의 토템 성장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토템을 성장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이것을 통해 성장된 토템은 이동 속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성능을 올려주는 완소 아이템으로 탈바꿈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 쓰는 이유를 알아보자면 해당 토템을 성장시키려면 물고기를 잡아서 경험치를 얻어야 하는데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대략 0.05%씩 오르니 80%부터 성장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걸 다 올리려면 물고기를 1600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잡으면 남핵으로 그린피스가 저를 찾아와서 제재를 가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리고 요즘 너나나나 전부 범선을 끌고 다니는데 나룻배? 낭만은 있지만 성능은 더군다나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올려서 성장을 누르면 확정으로 오르는 게 아니라 경험치가 초기화 또는 단계가 하락한다고 하니 자신의 혈압을 위해서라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낚싯대를 활용한 낚시 말고도 작살을 활용한 낚시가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신가요? 말 그대로 작살이라는 장비를 이용해 물고기를 잡는 컨텐츠로 배를 타고 나가서 다양한 물고기를 잡는 컨텐츠입니다. 우선 제가 좀 해봤는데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미니게임을 통해 물고기를 잡는 시스템으로 총 15번의 기회가 주어지는데 제한시간 안에 물고기의 체력을 전부 깎으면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최대 1억짜리 물고기도 낚을 수 있으니 생각보다 쏠쏠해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 하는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자면 일단 대형 선박으로는 작살 낚시가 안됩니다. 무조건 나룻배 아니면 고속정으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섬이나 해안가에서도 작살 낚시가 안되니 무조건 소형 선박을 타고 멀리 바닷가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너무 안 좋습니다. 제가 10분 정도 해봤는데 100만원 정도 얻은 것 같거든요. 제가 앞에서 말했던 1억짜리 물고기는 확률이 무지무지 낮다고 하니 너무 로또성 컨텐츠라는 생각이 들고, 더군다나 물고기가 신선도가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낮아지는데 계속해서 하면 가격이 떨어지는 게 뭔가입니다. 여담으로 검은 사막에 고래를 잡는 포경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작살 낚시라는 걸 처음 봤을 때, 아, 고래 잡을 때 작살을 던져서 포경을 하니 그때 쓰는 아이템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고래는 총으로 잡더라고요. 차라리 작살 낚시를 먼저 고래한테 쏘고 고래가 일정 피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화승총으로 쏘면 진짜 고래잡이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살짝 아쉬움이 느껴지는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검은 사막에는 연금석을 강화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토템과 마찬가지로 인벤토리를 열어서 옆에를 보면은 연금석 충전 재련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뉴비 유저분들은 처음 보실 텐데 이게 연금석을 성장시키고 강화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검은 사막에서 연금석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공격력을 올려주는 파괴 연금석, 방어력을 올려주는 수호의 연금석, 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버프를 주는 생명의 연금석이 존재합니다. 벨의 심장 같은 특이한 연금석을 제외한 세 가지의 연금석은 불완전부터 화려함까지 총 7개의 등급과 또 같은 등급이라 할지라도 성능이 달라지는데요. 성장하는 방법은 각각의 연금석 종류에 따라 광물, 합판, 작물로 연마를 통해 경험치가 80에서 150%가 되면 성장의 기회를 얻습니다. 특히 화려한 연금석은 현재 엔드 구간에 들어선 고인물들이 가장 원하는 아이템으로 연금석의 엔드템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벨에 심장 끼던데 왜 그러는 거임?
그 이유는 바로 악명 높은 성장 시스템 때문입니다. 성장을 시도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의 등급이 오를 수도 있고 안 오를 수도 있고 파괴될 수도 있고 등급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뺨 두 번 후리는 가능성을 가진 이 시스템 덕분에 아무리 좋은 성능이라 할지라도 대부분의 유저들이 배려심장을 끼고 다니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확률이라도 높냐? 확률은 적혀있지 않습니다. 다른 유저분께서 계산하신 글을 보면 화려한 연금석의 성공 확률이 3%, 파괴 확률이 70%라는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가가 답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되뇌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 물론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이다 보니 얻는 게 쉽지는 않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중가차 플러스 하락, 파괴 리스크는 정신이 아득해지는 것 같습니다. 검은 사막에는 말 이외에도 다양한 탈 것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알파카를 비롯한 다양한 탈 것이 존재하게 합니다만 거의 관상용으로 전락해버린 탈 것들이 있는데 바로 아기 코끼리인 달구와 낙타입니다. 우선 달구는 몇 가지 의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탈 것으로 일반 말보다 많은 무게를 실을 수 있다 보니 무역용으로 쓸 것 같지만 캐릭터가 걷는 게 더 빠른 절망적인 이동속도는 이게 과연 탈 것인가라는 의구심이 드는데요. 여담으로 제가 뉴비 때 마을에 엄청 큰 코끼리를 보고 와, 저것도 탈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당시 순진한 뉴비였던 저는 대략 5천만 은화라는 거금을 투자해 달구를 얻었지만 처참한 이동속도는 저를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아, 달구를 만렙 찍으면 큰 코끼리로 변하고 스탯도 오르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1레벨 1레벨이 오를수록 크기가 0.1도 안 크는 달구를 본 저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아무튼 다음 탑승물인 낙타는 간단한 의뢰만 클리어하시면 얻을 수 있는 탈 것으로 생각보다 유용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네를 제외한 다른 탈 것들은 사막에서 느려지다 보니 디네가 없었던 옛날에는 낙타가 바로 디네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디네의 출시와 발렌시아의 사냥터의 수익이 떨어지고 보물작이 아닌 이상 갈 이유가 많지 않다 보니 자연스럽게 잊혀진 탈 것이 되었는데요. 그래도 낙타의 성능은 다른 탈 것들에 비해 보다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기술의 개수도 많다 보니 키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심지어 전용 마구가 맞나? 낙타니까 낙구? 근데 낙타는 한자가 뭐지? 뭐야, 낙타가 한자였어? 아무튼 이렇게 개성 있는 탈 것이 관상용으로만 남겨지는 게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뭐 환상 코끼리나 환상 낙타 같은 것도 추가하면 좀 재밌지 않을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검은 사막에서 유기된 컨텐츠를 몇 개 알아봤는데요. 이외에도 본인만이 알고 있는 유기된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